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천재소녀 김은지 구단과 무결점 바둑 박정환 구단이 만났습니다. 지에스 칼텍스배 예선전인데요. 최근에 상한가를 치고 있는 김은지 구단이 과연 박정환 구단마저 넘어설 수 있을까요? 바둑은 김은지 구단이 흑, 박정환 구단이 백을 잡았습니다. 초반 포석은 서로 소목에 한 칸 굳힘 해두고 서로 삼삼을 들어가면서 뭔가 단조롭지만 재밌는 포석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여기서 선수를 뽑은 김은지 구단이 먼저 붙여가면서 바둑의 변화를 유도합니다. 젖히고 젖히고 끊고 늘고 백이 밀어올 때 흑이 하나 끊고 늘어둔다면 백도 잡아야 되는데 여기 느는 걸 선수로 하겠다는 거죠. 이을 때 흑의 활로가 늘어났습니다. 막는 걸 선수로 하겠다는 뜻이고요. 백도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흑의 선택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일단 꼬부린 자리가 워낙 두터워서 이 자리를 둔다면 백도 한 칸으로 받아둘 때 흑도 두 칸 띄어서 이 역시 한 판의 바둑인데요. 김은지 선수 생각은 백이 한 칸 뛰는 이 자리 급소다. 내가 역으로 두고 가겠다는 생각이었고요. 그렇다면 백은 여기를 밀어가야 되는데 네, 이쪽 석점머리 때리겠다는 뜻이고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도 빈삼각으로 나오는 것보다 네, 끊는 수가 일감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흑은 이 석점을 살릴까요? 아니면 버릴까요? 예, 버리는 게 좋죠. 단수 치고 늘 때 이렇게 조이니까 백이 잡아야 되는데 여기 단수까지가 흑이 선수로 듣기 때문에 어느 정도 틀어막혀 있고요. 물론 흑이 약점이 약간 있지만 선수를 뽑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은지 구단 위쪽을 끊어가네요. 바둑을 주도적으로 두는 김은지 구단의 스타일이 잘 반영된 선택인데요. 밀고 늘고 늘고 한 칸 띄고 들여다본 다음에 쌍립설 때 느는 이 변화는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정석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도 이 석점을 돌봐야 되는데 여기 젖히고 호구 치는 수가 선수예요. 백이 여기 젖히는 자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흑이 받아둬야 될 때 이 수를 바탕으로 누목자리를 뛰어나가네요. 김은지 구단도 이 날일자 굉장히 좋은 자리고요. 박정환 구단 받아두니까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어, 인공지능 추천수 어디일까요? 네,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로 흑돌을 전체로 연결시켜두는 것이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백이 여자리 뛴다고 해도 날일자를 간다면 흑이 중앙을 크게 키워가면서 주도적으로 상변의 백돌을 공격하면서 이끌어간다면 괜찮은 바둑입니다. 그러나 김은지 선수는 일단 이 백돌을 좀 공격하고 싶었을까요? 벌리는 자세를 주지 않겠다고 이쪽을 다가왔는데 백이 흑이 두었어야 할 그 자리를 뛰어오니까 이 흑의 날일자 사이가 옹색합니다. 붙여야 되는데 젖히니까 야, 이거 뒤로 물러나는 건 싫은데요. 호구로 백 모양도 같이 노려가 보지만 일단 단수 한 방이 너무 아프죠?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당연히 있는 한 수가 좋았는데요. 이거 두면은 이쪽 붙이고 받아둘 때 들고 이을 때 흑이 끊어가고자 한다면 이쪽을 끊어서 억지로 끊어갈 수는 있습니다만 백을 일단 잡게 되기 때문에 한 점을 잡는다면 이쪽 백돌의 생활은 큰 걱정이 없고요. 이쪽을 선수로 끊기는 형태가 흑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어가는 것은 흑 입장에서 좋지 않은 그림입니다. 백 입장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림이었는데요. 박정환 구단은 이쪽 약점을 좀 신경을 썼을까요? 치받는 수를 둬서 이 수는 네, 끊기는 약점이 나와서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김은지 선수의 이러한 교환들을 다 받아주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 끊어가서 지금 이 형태만 놓고 보시면 백이 여기 이어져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백이 치받는 자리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흑이 끊어가니까 이것은 다시 김은지 선수가 만회를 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박정환 선수 이쪽을 젖혀가는 자리가 크긴 한데요. 김은지 선수 살려두고 늘어서 이제 백돌은 안정을 취하고 실리적으로는 이득을 받습니다만 흑이 선수를 뽑아서 네, 한 칸을 띄면서 상변의 백돌을 공격하는 바둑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백의 선택은 어디일까요? 네, 일단 밀고 들어오네요. 젖히고 이 단 젖혔는데요. 야, 여기서가 이렇게 가만히 느는 것은 뭔가 급소를 맞으니까 이것은 백이 두기가 싫고요. 젖히는 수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를 끊고 이을 때 막상 흑이 다 틀어막은다면 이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바로 틀어막는 것은 그러나 백이 젖히는 자세가 왔을 때 흑이 끊어주면 어떻습니까? 이으면서 이쪽 잡는 약점이 생기고 이쪽도 노출이 되기 때문에 흑이 끊어줄 수가 없는데 그렇다면 한 칸 뛰어야 된다는 얘기일 때 백이 뚫고 나오는 자세가 돼서 흑이 좋지가 않겠습니다. 그런데 흑은 막는 것이 아니라 입구자로 좀 늦춰서 포위하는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 박정환 구단은 일단 상변이 갇히는 그림이라서 조금은 두려웠던 것 같은데요. 이 끊기는 약점을 의식해서 붙인 수를 둡니다. 받아준다면 그때는 이 끊긴 약점 어느 정도 방비가 됐다는 얘기인데요. 김은지 구단이 여기서 정말 놀라운 한 수가 나오네요. 일단 인공지능 추천은 어디일까요? 네, 백이 여기 안 뒀기 때문에 단수를 쳐서 잇길에서 빈삼각 형태로 만들고 흑의 약점을 잇는다면 흑이 충분히 두어갈 수 있다는 인공지능의 판단입니다. 그러나 김은지 선수 워낙에 전투적인 기풍이죠. 여기서 상상을 초월한 한 수가 나옵니다. 아, 여기를 끊어가네요. 이걸 지켰는데도 끊어갔어요. 나오는데 여길 밀고 나오는데요. 막상 이 싸움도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박정환 구단 젖혀가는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 어, 이 장면에서는 명백한 실수가 나왔습니다. 취향이 아니라 명백한 실수였어요. 여기서 가만히 느는 수를 선택했는데 여기선 무조건 이 자리를 늘어두었어야 됐습니다. 백이 막는다면 그때 늘었을 때 이거는 흑이 단수를 안 맞았기 때문에 이쪽 흑돌이 한 번에 제압되는 것이 없어서 실전과는 굉장히 다른 형태였는데요. 백이 여기를 젖히는 게 두려웠다는 얘긴데요. 김은지 구단 이걸 젖히더라도 끊는 게 선수고요. 나올 때 단수 치고 이렇게 나온다면 흑돌은 잡히지 않습니다. 물론 백도 입구자 같은 거 뒀을 때요. 흑이 여기 찌르는 것이 되지가 않죠. 바로 환격입니다. 그렇다면은 백 입장에서 이 정도로 싸바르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이런 바꿔치기가 됐을 때 역시 백도 때련 뭐 이거 막는 거 하고요. 때리는 식으로 둔다면 서로 둘만한 바둑입니다. 백도 굉장히 바깥쪽이 두터워 보이는데 흑이 상변에 잡은 것도 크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 입장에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죠. 이러한 변화. 그러나 김은지 구단 일단 여기 젖히는 게 신경이 쓰였다는 건데 여기를 늘은 것은요. 백한테 여기 단수를 맞아서 흑이 하나 늘어두고 막힌 것과 이 단수를 쳐 맞은 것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만 박정환 구단도 여기서 호구를 치는 것이 굉장히 포인트였는데요. 이걸 둔다면 이제 흑이 살려야 될 때 다시 이쪽을 공략해가는 그림이 백이 좋았는데 여기를 넘어가는 선택을 했을 때는 김은지 구단이 만약에 끊어갔다면 굉장히 재밌는 변화가 나올 뻔했습니다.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막는다면 이쪽을 끊고 이을 때 이쪽을 붙여서 일단 흑돌을 먹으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의 변화도 서로 둘만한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김은지 구단 이쪽을 어쨌든 끊어가면서 복잡한 싸움, 어느 변화라도 이끌어 갔어야 됐는데요. 요거를 둔 것은 아까 박정환 구단이 두고 싶은 그 자리, 호구를 백이 둘 수가 있어서 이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김은지 구단 여기를 나와서 끊는 것이 흑 입장에서 되지가 않는다는 얘긴데요. 흑이, 아, 백이 이렇게 둬줄 필요는 전혀 없겠죠. 박정환 구단이 그대로 호구 지켜두니까 이 형태 보시면 백이 또 호구 치는 거 오면은 여전히 끊기는 게 이쪽 약점이 지켜지면서 흑이 죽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김은지 구단이 그냥 역으로 이 자리 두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이으면 이런 식으로 정비하겠다는 뜻인데요. 박정환 구단이 두 점 이어줄 필요도 없죠. 이제는 가치를 다한 이른바 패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추를 채우는 교환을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 해줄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이쪽을 끊어가니까 이것은 흑의 명백한 실패가 되겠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우세를 잡았습니다. 늘어야 되는데요. 네, 늘어두니까 이 석점이 지금 위기에 처했죠. 김은지 선수 젖히고 늘어서 일단 한 점 해소하는데요. 박정환 구단 그냥 끊어서 먹어버리니까 김은지 구단 여기서 모양이 지키는 자리 이 자리 둬야 되는데 네, 붙이는 거 당하게 된다면 상변의 백돌이 살아서 네, 이것은 백이 계속 만족이죠. 그래서 김은지 구단이 그냥 약점을 지켰는데요. 이것도 붙이는 거 당하긴 매한가지입니다. 김은지 구단 내려서 차단을 가는데 지금 당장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가는 것은 네, 이렇게 끊겼을 때 나와도 그냥 커브 친수 됐을 때 백이 살릴 수가 없죠. 그러나 박정환 구단 그냥 호구 쳐서 살아두었다면 이 끊어가는 약점을 그냥 노릴 수는 있었던 건데요. 이 교환을 네, 지금 살려놓고 이 교환을 미리 해둔 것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이거 해놓고 이제 백이 살아야 되거든요. 이제 찝는 거를 확실히 하겠다는 얘기였는데 좀 확실히 사는 것에 느꼈나요? 강한 메리트를. 그러나 그냥 이 약점을 남겨두고 지킨다 하더라도 백이 잡히지는 않는 형태였습니다. 박정환 구단 이렇게 두더라도 여전히 좋은 형세이고요. 김은지 구단 막아갑니다. 박정환 구단 여기 이제 단수 쳐서 또 살려 나오니까 빵따냄 줄 순 없죠. 나와야 되는데 이쪽 한 칸 뛰어나오면서 흑이 지금 집이 없거든요. 이쪽 모양을 키워갈 유일한 집인데 이것을 지금 박정환 구단이 다 깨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은지 구단 일단은 날일자로 갈라나온 수 당연해 보이죠. 박정환 구단 날일자로 뛰면서 일단은 우변은 싹 다 지우고 있고요. 이 흑석점이 고립됐기 때문에 백이 쉽게 공격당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김은지 구단 일단 끊어먹어서 석점에 사활을 돌보고 있는데요. 위쪽 백돌 사활이 걸렸기 때문에 받아둬야 됩니다. 하나 끊어놓고 한 칸을 띄어서 백돌의 근거를 뺏으면서 계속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습니다. 백이 입구자로 계속해서 흑을 압박하는데요. 흑이 입구자 두면서 네, 백을 공격하겠다는 얘기죠. 이 사활을 돌봐야 되는데 여기 건너붙여서 끊는 거 또는 이렇게 입구자로 끊는 거 보고 있습니다. 기, 박정환 구단이 아, 붙였는데요. 김은지 구단이 여기서 음, 더 달라는 대로 다 받아주네요. 박정환 구단이 붙여간 의도가 이거 호구 쳐주면 늘었을 때 여기 젖혀가는 것이 워낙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될 때 이미 선수로 백이 두 칸 벌린 자세를 만들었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돼서는 박정환 구단이 의도대로 됐죠. 네, 박정환 구단이 여기 때려버리니까 이제는 육돌이 자체로 사는 것이 이미 백쪽이 아래쪽에서 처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 흑이 나오는 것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백이 바로 막아갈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쪽을 호구로 끊어가는 건데요. 백이 물론 끊기긴 합니다만 활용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단수 하나 치는 걸 일단 기분이 좋죠? 이을 수밖에 없고요. 이 자리를 두니까 어, 흑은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딱 한 집 모양 만드니까 더 이상의 백돌은 공격이 안 되고 흑이 위쪽의 백돌을 잡긴 했지만 폭이 워낙 작습니다. 이것은 박정환 구단의 대우세고요. 김은지 구단도 하변 큰 자리를 벌려갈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네, 끊는 수 들어가니까 때려야 되는데 이걸 끊었을 때 네, 패가 났죠? 바로 패를 결행하는데요. 이 패는 흑이 부담이 일방적으로 큰 패입니다. 근데 참 묘하죠? 바둑이란 게 패라는 게 나면 항상 어떤 게 생기나요? 변화가 생기죠? 이 패 싸움에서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일단 팻감 써가는데 박정환 구단도 이 끊는 수 전혀 악수가 아니면서 좋은 수죠. 팻감으로 쓰고 김은지 구단 계속해서 상변을 노려가는 팻감이 많다는 뜻인데요. 박정환 구단은 뭐 김은지 구단이 이거를 때리는 것 자체가 원래 잡고 있던 돌이기 때문에 원래 잡았어야 할 돌이기 때문에 잡는 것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박정환 구단은 어디를 갖다 놔도 어느 정도 팻감이 듣고 있는 모습이고요. 김은지 구단은 계속해서 상변을 노려가는데 음, 이 패싸움에서 놀라운 것이 여기를 먹여쳤을 때 박정환 구단이 지금 당연히 받아둘 자리거든요. 이 패는 백이 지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박정환 구단이 된다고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이걸로 큰 이득을 봤다는 얘기고, 이쪽을 여기 때려가더라도 박정환 구단은 다시 자체 팻감이 있어서 백의 사활은 걱정이 없다. 여기서 이걸 빵빵 때렸기 때문에 백이 바둑이 전체적으로 두텁다. 그래서 팻감이 없다. 이거 살 수 있다. 자체 팻감 쓰면 문제 없다. 이 얘기인데 그냥 집으로 손해가 큽니다. 이걸 잡혔죠. 꼬랑지를 잡혔는데 꼬랑지라기 보기에는 거의 반반이었어요. 반반 치킨이었습니다. 여기를 끊어가면서 석점 역으로 자꾸 백이 살아가지만 흑도 백 석점을 잡아서 이쪽 집도 크게 불어났죠. 이렇게 돼서는 순식간에 오 대 오가 돼버렸습니다. 역시 참 묘하죠. 바둑이라는 것. 패가 일어나면 항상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박정환 구단 단수를 쳐가면서 일단 중앙에 큰 자리를 두고 가는데요. 김은지 구단 한 칸 뛰고요. 박정환 구단 코 붙여서 흑의 모양을 어느 정도 축소시킨 다음에 이쪽을 붙여서 이제 확실하게 한 점을 제압해 두었습니다. 김은지 구단 받아두고 날일자 띄워두고요. 띄워둔 것은 눈목자 집으로 큰 자리 두었습니다. 김은지 구단 이쪽 밀어두는 것까지는 뭐 괜찮고요. 단수 치는 것도 괜찮은데 이쪽 밀어둔 거 괜찮습니다. 여기 단수 치고 음, 민 거 박정환이 받아줬어요. 약간 느슨한 수긴 한데요. 여기서 김은지 구단이 이쪽을 두어갔는데 여기가 마지막의 변수였습니다. 이 바둑의 변수, 마지막 변수. 김은지 구단이 여기를 두어간 것은요, 백 입장에서 젖혀가는 것도 엄청 큰 자리입니다. 이걸 먹여쳐서 흑 전체를 노려가는 패가 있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이 이쪽을 역으로 젖혀간 것인데요. 사실 근데 이거를 뒀을 때 백이 잡는다면 이 형태는 어떻습니까? 원래 보시면 흑이 여기 단수 쳤을 때 이 백여섯 점 이을 수는 없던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거 잡는 게 있던 형태였던 거죠. 근데 이걸 잡을 수 있는 권리를 버리고 여기를 젖혀간 건데 이 판단이 미묘하게나마 흑이 조금 아쉬운 결정입니다. 차라리 잡는 것이 더 컸다고 하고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그냥 잡았어도 좋은데 이것도 백이 좋은데요. 여기서 한 번 더 욕심을 부려서 먹여치는 수까지 들어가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제 흑이 받아준다면 이것이 이제 바둑이 나중에 결정이 됐을 때 바깥쪽 공배가 다 메워진다면요. 이런 형태가 되었을 때 어떻습니까? 흑이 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네, 가일수를 한 번 하고 가일수가 두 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먹여치는 거를 당하지 않았어요. 않았다면 가일수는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 차이가 지금 굉장히 미세한 바둑인데 미묘한 부분을 박정환 구단이 먹여치면서 건드려 간 건데요. 따내주면 무조건 백이 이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 입장에서는 무조건 반발부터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건데요. 김은지 구단 입장에서 좋은 반발은 어디일까요? 이쪽을 타고 들어가는 수입니다. 백은 단수기 때문에 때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흑이 역으로 먹여쳐 가면요. 백이 이거를 잡고 있을 순 없죠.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백은 살려면 여기 공도를 늘리면서 이쪽 호구 모양 만드는 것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흑이 맞고 백이 잡을 때 요 아까 여섯 점 열두 집짜리죠. 집으로 하면 열두 집입니다. 크게 잡아갈 수 있고 백이 어차피 여기 흑이 먹여쳐져 있기 때문에 이 패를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백이 때릴 때 이렇게 지키면 되는 형태였는데요. 이렇게 두었어야지 김은지 구단이 미세하게 이끌어갈 수가 있었는데 먹여쳤을 때 이 반발을 하지 못하고 그냥 때린 것은 아까 보여드린 그 설명, 흑이 갈수가 두 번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김은지 구단이 한 방 먹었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시키는 대로 다 해버렸고요. 박정환 구단이 잡으니까 이 변화는 이제 김은지 구단이 여기까지 들어가서 백이 이렇게 깜찍하게 두 눈 내고 불쌍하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김은지 구단 입장에서 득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미세한 바둑이지만 우세를 잡았고요. 이후에 끝내기 수순은 박정환 구단의 전매 특허죠. 계산, 그리고 마무리한 능력, 무결점 바둑이 괜히 무결점 바둑이 아닙니다. 김은지 구단보다는 확실히 끝내기에서 우위가 있고요. 여기 처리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먹여쳐서 패하는 것도 있었다는 것이 김은지 구단 입장에서 굉장히 안타까운 이야기죠. 이렇게 결국 불복이 돼가지고 끝내기로도 엄청 이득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구단이 마지막 반발을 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쪽까지 눈물나게 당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수순이 정리가 됐는데요. 결과적으로 박정환 구단이 남기는 바둑이 됐습니다. 여기서 김은지 구단 개가 안하고 돌 던졌는데요. 지금 차이는 적지 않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대우세한 장면, 정말 대단한 해프닝이었죠. 여기를 먹여쳤는데 받아주질 않고 때려서 박정환 구단 자체 패감이 있어서 전체가 죽는 건 아니라고 봤던 것 같은데 어쨌든 김은지 구단이 절반을 먹고 시작해서 여기서 순식간으로 오 대 오가 돼버린 정말 재밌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형태에서 처리하는 것이 김은지 구단이 약간은 아쉬웠습니다. 굉장히 근데 어려운 부분이었어요. 이거를 제대로 처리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인공지능 그래프를 보고 이제 여기 먹는 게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음, 실전에서는 이게 계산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이제 젖히는 수를 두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 여기 이제 역으로 젖혀진 게 있으니까 패 때문에 흑이 신경이 쓰였다는 건데, 근데 이거 먹는 대신에 여기 젖히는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이제 백이 먹여치는 선택했을 때는 김은지 구단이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먹여치는 거 당해주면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갈수가 한 번 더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앉아서 백의 의도대로 시킨 대로 다 하고 그냥 당하고 있는 꼴이거든요. 여기서는 이 반발을 생각했다면 정말 감탄을 자아내는 또 명승부가 됐을 것 같은데요. 김은지 구단이 이 수까지는 보지를 못했어요. 이 수 뒀으면 다시 먹여쳐서 백이 사는 게 여자리밖에 없는데 이것도 맞고 이런 식으로 다 먹고 흑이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근데 실전은 어떻습니까? 여기 일단 가일수 한 번 더 해야 돼서 손해봤는데 이 형태도 나중에 패 남아서 이것도 백이 나중에 패 걸어왔을 때 흑이 져가지고 이런 형태로 귀결이 됐죠. 엄청나게 큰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바둑이 마지막에 차이가 대차로 벌어진 거였고요. 박정환 구단 같은 최정상급 기사와 김은지 구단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했다고 해야 할까요? 김은지 구단 정말 대어를 잡을 뻔했는데 아쉽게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박정환 구단 상대로 이기는 거 절대 쉽지가 않죠. 하지만 김은지 구단 오늘 번뜩이는 장면들 여러 번 보여줬어요. 앞으로의 앞날이 기대가 됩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